요즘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울분과 또 분노를 함께 공감해주는 영화입니다. 걸캅스의 두 배우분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인터뷰하러 가시기 전에 저와 함께 언론시사회 기자간담회 현장 들러보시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이 정도쯤은 다 뭐 하는 거잖아요. <laughs> 최선을 다해 진심을 담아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재밌고 유쾌하게 오락 영화 보듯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렬한 카리스마까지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걸캅스 화이팅!
장성란의 성난인터뷰 5월 9일에 개봉하는 아주 뜻깊은 영화입니다. 아주 콤비의 활약이 돋보이는 수사극 걸캅스의 멋진 두 배우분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걸캅스로 주연 배우로 우뚝 서서 네, 박미영 역할로 돌아온 라미란입니다.
안녕하세요. 걸캅스의 조지의 역을 맡은 이성경입니다. 와! <laughs>
<laughs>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성난 인터뷰. 저는 약간 진짜 이 영화 보면서 이 시대의 체증을 박살내는 영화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정말요?
네, 그래서 정말 이 두 콤비의 멋진 활약을 담은 수사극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어느 분께서 직접 해주시겠어요?
네.
저 영화는 디지털 성범죄 사건을 소탕하는 영화인데요. 아무래도 좀 무거울 수 있는 범죄 소재지만 그래도 걸캅스만의 유쾌하고 정말 통쾌한 느낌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영화입니다. 예.
시작할까요? 일망타진? 일망! 타진!
미영과 지혜가 사실은 경찰에서 잘 수사하려고 들지 않는 디지털 성범죄를 직접 수사를 하러 나서는 이제 활약들이 그려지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현장에서 직접 막 몸으로 구르면서 그들을 소탕해야 되는 장면들에서 열혈 액션을 두 분이 선보이시더라고요.
네네. 저희가 무슨 외국처럼 무슨 총기 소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경찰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총기 사용이 어려운 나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맨몸으로 <laughs> 예, 맨몸으로 이제 저희가 부딪혀서 헤쳐나가야 되는 거여서 정말 맨몸 액션이 생 액션이 <laughs> 많았던 것 같아요.
조심스러워. 아, 생 액션이다.
예, 예.
네.
만약에 미영이라는 인물이 전직 형사가 아니었다면 사실 진짜 이렇게 뛰어드는 게 쉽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설정들을 좀 넣지 않았나.
아, 이 돈만.
사실 이 영화가 웃음을 주는 대목도 있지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정말 아, 이게 내가 뉴스를 보면서 지금 바로 이 현실에서 느꼈던 울분이나 슬픔 같은 것들을 되게 그대로 투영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연기하시면서도 그 미영이나 지혜가 보여주는 순간들, 대사들, 뭐 이런 감정들을 안에서 그런 걸 느끼셨을 것 같아요, 각자.
저는 그 극중 피해자 친구가 이제 누워있는 병실 장면을 찍고 그때 더 확실하게 와닿았던 게 제 이제 저도 동생이 있고 여대생이었던 동생이 있고 만약에 이게 내 동생이었으면, 만약에 이게 나였으면, 우리 가족은, 그래서 범인을 잡고 나면 그러면은 끝인가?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씻을 수 없는 상처인 거예요, 그게. 그러면서 상상만 해도 이제 아찔해지는 거죠.
말해줄 수 있겠니? 언니한테만.
그러면서 더 그 심각성과 그 뭔가 마음에 대한 더 그 정의감, 정의감이라고 하면 좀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만 더 진심이 담겼던 순간인 것 같아요, 그 촬영이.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 와서 화장실에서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다시 2층 테이블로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저는 제가 뜬금없이 그런 말을 하죠. 내가 왜 지금 이러고 있는지 아냐고. 근데 진짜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나의 가족도 아니고 친척도 아니고 나와 무슨 연관되어져 있는 어느 누구도 아닌, 사실 어떻게 보면 모르는 제3자잖아요, 피해자들이. 근데 이렇게 뛰어들 수 있게 되는 그 동기가 필요했거든요. 근데 미영이란 사람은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피해자들이 오히려 자기 스스로 자살을 한다거나 아니면 숨거나, 그러니까 피해의 2차, 3차 피해를 계속 입고 그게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들이 숨어야 하고 이들이 더 피해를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고 죄인처럼 지내야 하지?
아까 그 학생 아니야?
그런데 마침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니 움직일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거죠.
이 사건 우리가 치자. 우리밖에 없어.
네.
근데 그래서 영화를 보다가 약간 문득 궁금해졌는데 배우분으로 활동, 연기하시면서도 유독 가슴이 뜨거워지는 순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이유에서든 이 영화의 미영과 지혜처럼 그런 순간들이 기억나시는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배우로서는 사실은 어떤 캐릭터를 작품에서 연기를 할 때 그 캐릭터가 느끼는 모든 감정들을 정말 깊게 몰입해서 느꼈을 때 진짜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원래는 이제 모델 일로 처음에 시작을 하고 제 이름 앞에 배우라는 수식어를 붙이는 게 굉장히 부끄러웠었어요. 어색해가지고 초반에. 근데 어느 순간 밤새도록 아니면 틈틈이 계속 그 대본만 생각하면서 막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그 과정을 좀 지나가니까 아, 이게 배우가 하는 일이구나. 그냥 계속 살아가면서 계속 계속 떠올리고 잠 못 자고 막 수십 번 다 외운 대본을 다시 봤다가 던졌다가 막 하는 그 삶이 고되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게 과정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제 배우로 이제 한 발짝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됐나 보다라는 걸 그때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라미란 배우님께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요. 아까도 얘기해 주셨지만 주연 배우로 우뚝 서는 작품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배우님 하면 이게 제가 실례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뭐 작품의 장르나 역할의 크기나 캐릭터의 뭐 개성이나 다 상관없이 작품 전체에 잘 녹아들면서도 그 캐릭터의 맛을 잘 살리는 연기의 대명사 아니십니까? 네. 근데 그렇게 보여주셨던 연기랑 지금 주연 배우로서 극을 이끌어 가시는 느낌이 하시면서 어떻게 다르게 느껴지셨는지 아니면 다를 바 없다고 느끼셨는지.
근데 사실은 좀 다른 부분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연이나 이제 또 작은 분량을 하는 역할들은 사실 좀 찰나를 살잖아요. 잠깐 좀 이렇게 쭉 이어가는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사람을 한 시간 반 동안 <laughs> 계속 봐야 한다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실까 되게 저는 궁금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예, 이제 항상 이제 치고 빠지고 이런 것에 익숙해 있는 사람이 이렇게 쭉 그걸 이끌어가는 사람의 그 역할을 할 수 있을까.
24시간 10월 내가 전생에 뭘 그렇게 잘못.
그러니까 저조차도 사실은 궁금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렇지만 모든 작품이 다 도전이고, 예, 실험이고 또 항상 이렇게 시험 보는 것처럼 잘 봤나 못 봤나 이렇게 항상 좀 그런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안녕하세요. 친절과 봉사의 성산경찰서 민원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럼 지금부터는 두 배우님이 지난 시간 동안 출연하셨던 작품들 중에 제가 눈여겨봤던 점들을 여쭤보는 <laughs> 네, 불붙는 연기 토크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라미란 배우님은 최근작 이거를 너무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그 연초 극장을 강타한, 극장가를 강타한 내 안의 그놈에서 저는 정말 배우님의 어떤 최고의 멜로 연기 중 하나를 봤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놈이요? 네.
아니 진짜 근데 그 영화는
네, 네.
당신 배꼽 옆에
기본이 이제
네.
복숭아 모양의 작은 발점이 있어.
건달하고 고등학생하고 몸이 바뀐다는 판타지적인
괜찮다.
네, 네, 네.
조금 더 은밀한 부위에도 될
설정이 있는 코미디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고등학생 몸에 들어간 판수하고 더없이 진지한 멜로 연기를 펼치셨잖아요.
저만 진지했어요.
아니, 아니, 제가 진영 씨가 나왔을 때 상대 역하신 어떻게 멜로 연기가 그렇게 세 개의 멜로가 나올 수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두 가지 이유를 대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첫째, 라미란 배우님이 세상 매력적이시다.
<laughs> 둘째, 멜로 연기를 너무 잘 리드해 주셨다.
그건 무슨 말이야?
<laughs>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런 얘기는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워낙 코미디물이고 판타지물이고 이래서 사실 웃기려고 들면 이건 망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더없이 이 상황에 충실하고 진지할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하다가 이렇게 장난치려고 하는 순간, 아, 이거는 관객들이 너무 눈치챌 거다. 그래서 저 혼자 신파하고 진지하고 울고, 근데 앞에서는 막 웃고 있고. <laughs> 저는 저의 그 안에 미선의 인생을 산 거니까요.
잠시만.
이게 어디서 키스를.
이성경 배우님은 제가 레슬러에서 가장 인상 깊게 머리에 남아있는 장면 중 하나가 뭐냐면은 가영이 사랑 고백을 한 다음에 거절을 당해서 이제 슬픈 마음에 팩소주를 <laughs> 들고 혼자 밤거리를 막 배회하잖아요. 그러다가 드레스샵을 이렇게 보면서 막 이렇게 넋두리를 하는데 사실 그 장면이 가영이 얼마나 슬픈지도 보여주면서 막 그 창문에 얼굴까지 막 부비는 모습을 되게 전체적으로 귀엽고 사랑스럽게 보여줘야 되는 장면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장면이 되게 그 감성을 잘 살리셔서 제가 잘 생각해보면 역도요정 김복주도 그렇고 약간 맡으시는 캐릭터마다 다 사랑스럽게 보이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누구나 이렇게 짝사랑을 해보는 경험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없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리고 혹은 사람에 대한 짝사랑이 아니어도 내가 뭔가 원하고 애착을 가지고 있는 것들과 이별하거나 떨어뜨려야 되는 경우들도 생기는데 그때 그렇게 서러울 수가 없고 그렇게 세상을 다 잃은 것 같고 상처가 되잖아요. 영화에 나오진 않았지만 이 친구가 아저씨를 좋아하는 그 마음이 드는 게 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라 이제 20살이 됐는데 그거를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단계 단계.
가영의 예를 들면 극중에서 둘째인데 첫째, 셋째 막내에게 치여 있을 때 같은 한 집에 사니까 아저씨가 고민을 들어줬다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무서울 때 혼자 집에 들어올 때 항상 아저씨가 같이 퇴근길에 같이 가줬다거나 이렇게 되게 의지하고 애착을 가질 만한 것들을 많이 해서 되게 순수하게 진짜 그냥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좋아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했고.
사랑에 어떻게 이유가 필요해.
그쵸. <laughs> 맞습니다.
아, 두 멜로 연기 장인의 대화를 듣고 있습니다.
막 빛이 나는 사람을 본 적 있어?
완전 멋있어.
저는 또 이성경 배우님한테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찾아보니까 어렸을 땐 되게 오랫동안 피아노를 치시다가 부모님 권유로 모델을 하시고 모델을 하다가 연기를 시작하셨는데 그게 데뷔작이 TV 드라마 괜찮아 사랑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도 보면서 약간 느꼈던 게 연기 처음 하는 사람 같이 안 보이고 카메라 앞에서 약간 어떤 어색함이 없는 것처럼 막 이렇게 움직이시는 모습이 되게 놀라웠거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정말 처음에 그 시작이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날라리 여고생, 그러니까 품행장애를 앓는 여고생이었잖아요. 근데 여고생 말투가 따로 뭐가 있고 날라리 말투가 뭐가 있냐. 내 조카를 보면은 야 이거 이쁘지 않아? 맛있지 않아? 이러면 별론데? 이게 리얼이지 않냐. 그런 게 자기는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틀이 많이 깨진 거예요. 이렇게 날라리가 껄렁껄렁 혹은 품행장애가 껄렁껄렁 고등학생이라고 좀 어린 듯한 말투, 이게 아니라 나의 고등학교를 떠올려보고 지나가는 여고생들을 봐도 사실은
우리 집 가서 라면 먹자. 내가 전화 안 받아 화났구나.
그쵸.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
안 보는 동안 잘 지냈어? 이제부터 나가려고.
그러면서 다 내려놓고 시작하는 그런 거를 좀 배우게 된 것 같아요.
가도 되죠?
시작할 때 작가님, 감독님, 선배님들이 저에게 너무 좋은 스타트 배움이 되어 주셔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한 기억이죠.
우와.
진짜 좋은 거죠.
네.
예.
네.
그런 환경을 만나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네, 진짜 행운이었어요.
치료법은 주변 사람들이 따뜻하게 대해준다. 그쵸, 아저씨?
근데 저 사실 라미란 배우님한테 많은 분들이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전 아까 좀 의외였던 게 배우님이 작품마다 시험 보는 기분이라고 말씀하신 게 잘 저로서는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게 근데 사실 배우님은 뭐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작품에 나오시든 뭐 TV 예능 프로그램을 하시든 간에 늘 약간 건강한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이라 그래야 되나?
네.
활력이 넘치고 근자가
근자감이라고 하죠. 근거 없는 <laughs> 자신감.
있는 자신감.
네.
그래서 배우님이 막 조마조마한다거나 지쳐 있다거나 이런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근데 어떻게 사람이 매번 어느 순간에 갖다 놔도 저렇게 활력 넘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그게 비결이 궁금하더라고요. 에너지의 원천?
근거 없는 긍정의 힘이죠. 예.
음,
그러니까 사실은 왜 그런 기분이 안 들겠어요. 그러니까 점점 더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책임감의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사실은 더 조바심 나고 더 다 똑같은 거예요.
어,
안 달라고 이게 참 될지 안 될지 벌벌 떨고 있고. 근데 그렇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어,
그리고 스트레스 덜 받으려고 노력하는 거고. 그러니까 영화를 찍고 드라마를 찍고 예능을 하면서도 많은 고민들을 해요. 그러다가 촬영장 갈 때는 아이 몰라 이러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될 거야. 뭐 아님 말고 뭐 될 대로 되라. 진짜 캐세라 세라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야 제가 사실은 편하게 무언가를 내놓을 수가 있는 거지. 자꾸 고민하고 위축되면 더 안 나오니까 자꾸 닫게 되니까 나를. 그래서 사실은 그냥 아이고 몰라요. 잘 되겠죠 하는 그냥 긍정적인 생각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노래하는 치타 라미란입니다.
아, 너무 인터뷰도 잘해주시고 추천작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laughs>
저희 남편이 왜 당신은 저기 안 나가냐고 저거 받아오라고.
아, 정말? 아, 정말요? 네.
네. 아, 그냥 딱 폼이 지금 주실
저거 받아.
이제 언제든 나와만 주시면 <laughs> 언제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폼이야.
그래서 올레tv TV 쿠폰을 너무 기쁜 마음으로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씩 가지면 되는 거죠?
네, 언니의 마음으로 어떻게 한번.
너 올레TV니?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두 분이 서로 이렇게 서로 생각하는 <laughs> 사이입니다.
여보, 이거 탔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집에서 기뻐하실 그분을 생각하니 저도 다 마음이 좋네요. 끝으로 한 분씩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 걸캅스가 5월 9일 개봉을 합니다. 좀 생소하실지 모르겠지만 여성 콤비의 활약, 네, 그것도 색다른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원하게 통쾌하게 그냥 나쁜 놈들 혼내주겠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네, 걸캅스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진심을 담아서 만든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즐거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그렇네요.
<laughs>
아, 그럼요.
영화 진짜 어땠는지.
냉정하게.
아, 올레 TV.